끝났어야 됐었는데 역시 이야, 우리 비행기 형님 설거지게.
길 잃은 비행기 사백구십이 개 암흑모티. 길 잃은 비행기님 개 암흑모티.
와! 이모구리 설거지게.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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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툴 사이트 언급하지 마라. 알겠냐?
피오피피오오님 천 개 암흑모티.
이야. 탑툰 사장님. 탑툰 사장님, 우리 탑툰 사장님. 이야, 고맙습니다. 탑툰 사장님, 고맙습니다. 이야, 고맙습니다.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? 디그다, 디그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? 나시, 나시. 형님 찍어가지고 정면 압박이지.
피오피피오오님 개 암흑모티.
이야! 이야! 이야!
피오피피오오님 이천 개 암흑모티.
어, 저기 탑툰이 나타났다. 가라 몬스터볼 피카츄 가라 피카츄. 저기 있는 탑툰 사장님한테 삼백만 볼트. 피카츄 피카츄.
피오피피오오님 이천 개 암흑모티.
가라. 와, 오천 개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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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 몬스터볼. 탑툰 사장 형님, 형님은 내 거야. 탑툰 사장 형님, 오천 개, 오천 개.
햄토리! 햄토리야!
야,
나할때게 달려가요 햄토리, 어디든지 달려가요 햄토리. 제일 좋아하는 건 까만 해바라기씨. 반가 반가 우리 친구 햄토리.
아이고.
빙글빙글 돌아봐요 햄토리, 쳇바퀴를 돌려봐요 햄토리. 제일 좋아하는 건 까만 해바라기씨. 반가 반가 우리 친구 햄토리.
아.
바람바람 푹 자요 햄토리, 어디서든 푹 자요 햄토리.
아. 아.
제일 좋아.
야, 사장님 고맙습니다. 야.
티오피티오오엔 사백사십일 개 악몽.
아이고. 와, 나 오랜만에 운동 족빠지게 했네. 와, 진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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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차. 와, 숨차. 와, 옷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